안녕하세요, 공실박스입니다. 제가 수많은 공인중개사들과 미팅을 하고 공실박스 설명을 하다 보면 초보, 소속 공인중개사 또는 이제 막 부동산 중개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원투룸 중개에 대해서 궁금해서 일하는 방식을 저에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내용이 다소 좀 길더라도 중개업자들과 방을 구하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시간을 갖도록 준비해 봤는데요. 우선 전통적인 부동산 업무 방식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부동산 중개업소 중에 원투룸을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부동산에 취직을 해서 일을 배우게 되면 가장 먼저 배우는 순서 중에 첫 번째는 그 동네 지리를 익히는 것입니다. 내비가 있는데 외울 필요가 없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방을 구하는 손님을 만났을 때 그 손님 눈에 초보 중개사이고 방을 소개할 때마다 내비를 찍고 간다면 베테랑이라고 생각이 되지 않고 그만큼 신뢰도가 떨어질 수 있겠죠. 그래서 머릿속에서 어느 위치에 뭐가 있는지 즉시 찾아갈 수 있도록 배우시는 겁니다. 그리고 난 후에 영업구역을 지정받게 되는데 이 지정받은 구역에 위치해 있는 원룸 건물들과 상가주택을 모두 외워야 됩니다. 건물 이름을 들으면 내비게이션을 켜지 않고 바로 찾아갈 수 있도록요. 이렇게 지역과 해당 위치의 수백 개의 건물 위치를 즉시 찾아갈 수 있게 되면 이제 방 구조를 배우게 됩니다. A 건물의 백일 호 원룸의 구조는 어떻게 생겼는지, 백이 호 투룸은 방향이 동향인지 서향인지 등등 상세하게 배우게 됩니다. 특정 지역에서 수년간 원룸 중개를 해온 부동산이라면 어떤 건물에 어떤 호수가 어떤 구조이고 어떤 옵션이 있는지 등을 알고 있고, 건물주의 성향은 어떤지, 이 건물주가 방 가격 흥정이 잘 되는지 등을 외움으로써 남들보다 경쟁력에서 앞서 나가게 되는 겁니다. 본격적으로 조금 더 상세하게 방 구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원룸의 경우 먼저 주방과 방이 문으로 분리가 돼 있느냐 통으로 돼 있느냐에 따라서 구조가 나뉘는데, 보통 분리형 원룸과 오픈형 원룸으로 불립니다. 대부분 세입자는 분리형 구조를 선호하죠. 음식 요리를 하면서 냄새가 방 안으로 들어오지 않도록 차단시킬 수 있는 큰 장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는 화장실인데, 화장실 입구가 방에서 들어가는지 아니면 방이 아닌 분리된 주방 쪽에서 들어가는지에 따라서 좋은 구조냐 아니냐가 결정됩니다. 혹시라도 원룸에 살고 있는데 손님이 찾아왔어요. 이야기를 하다가 손님이 화장실에 갔는데 방 안에서 열고 들어가면 볼일 보는 소리가 방에 다 들리겠죠. 그래서 화장실은 방 밖에서 들어가는 구조가 훨씬 좋은 겁니다. 화장실에 들어가면 화장실 창문이 있는지 없는지도 아주 중요한 요소겠죠. 베란다가 있느냐 없느냐도 당연히 중요할 겁니다. 베란다가 있어야 빨래를 방 안에 널지 않고 빨래 건조대에서 말릴 수 있을 테니까요.
빨래를 말린다는 관점에서는 방향도 중요합니다. 남향인지 북향인지도 체크해야 되는 요소이겠죠. 원룸은 이 정도 선에서 마치고요. 방 한 개 그리고 거실이 있는 방을 일 점 오 룸 또는 투베이, 어떤 지역에서는 미니 투룸으로 부르는데 일 점 오 룸의 경우 주방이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방과 거실, 주방이 확실히 분리되어 있는 형태가 가장 좋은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거실에 싱크대가 배치되어 있는 형태의 어설픈 구조도 많기 때문이죠. 그리고 현관문을 열고 신발장이 있어야 하고 중문이 있어서 거실로 들어갈 수 있는 분리형 중문이 있는 구조가 있고 없는 구조가 있습니다. 당연히 중문이 있는 것이 좋겠죠? 지금까지 구조를 이야기 드렸는데 이제 가장 핵심적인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중개업자가 구조를 열심히 파악하는 이유가 있겠죠. 바로 방의 가격 때문입니다. 동일한 가격의 구조가 좋다면 방을 구하는 사람이 바보가 아닌 이상 좋은 구조를 선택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위치적인 요소는 배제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공인중개사가 중개를 잘 하려면 바로 어느 건물에 어떤 방이 좋은 구조인지 다 머릿속에 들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가격 정보까지 당연히 외우고 있어야 되겠죠? 이게 돼야 손님이 왔을 때 다른 경쟁자에게 뺏기지 않고 직접 계약을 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거의 모든 손님들은 가성비가 좋은 방을 찾고 있기 때문에 중개업자가 소개해주는 방들이 뭔가 부족하다고 느끼면 다른 부동산 업자를 찾아가게 돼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들을 다시 정리해보면, 첫째, 영업할 지역의 자리를 익힌다. 둘째, 해당 지역의 건물들 이름만 듣고도 바로 찾아갈 수 있어야 된다. 세 번째, 건물들 내부에 있는 각 호수의 구조와 가격 등 종합적인 정보를 꿰뚫고 있어야 된다. 이 세 가지가 완벽해지려면 전 월세 사이클이 이 년 정도는 해당 지역에서 열심히 방을 보고 공부하고 노력해야 어느 정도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앞에서 이야기한 것은 사실 가장 기본적인 것입니다. 문제는 이 기본적인 것들을 전부 마스터해도 중개업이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인데, 이후 말씀드릴 추가적인 매물 확보는 또 다른 문제입니다. 중개업자는 원룸 임대, 원룸 매매, 아파트, 상가, 토지 등 어떤 분야를 선택하든 필수적으로 매물을 확보해야 되는 겁니다. 부동산의 top tier는 바로 매물왕이라는 것은 누구도 부인할 수 없을 건데, 다른 중개업자들은 모르고 있는 매물을 확보하기 위해서 부동산 업자는 임장활동이라는 것을 하게 됩니다. 임장이라는 사전적 의미는 현장에서 실제로 확인한다 라는 뜻으로 임장을 나갔을 때 부딪히게 되는 변수가 다양하지만, 오늘 이 영상에서는 원룸 중개에 대한 영상이니까 원룸 중개에 대해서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원투룸 매물을 빠르게 접수하려면 건물주에게 수시로 확인해야 되겠죠. 일반적으로 건물주들은 주변 부동산에 직접 찾아다니시거나 단체 문자를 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만, 그 연락을 받고 재빨리 임장해서 방사진 찍고 주인과 통화하고 금액을 얼마까지 해줄 수 있는지 확보해 놓는 중개사는 그리 많지 않습니다. 물론 해당 지역에 수년간 종사하는 중개사는 빈방이 나오면 해당 방 정보를 자세히 알고 심지어 해당 방 사진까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초보 중개사는 그 격차를 줄이기 위해서 밤낮 가리지 않고 활동해야 된다는 겁니다. 활발히 활동하다 보면 건물주와 현장에서 만나게 되는 경우도 있고 신축 건축주들도 만나게 되고 인간관계도 그렇게 자연스럽게 생기는 겁니다. 이런 노력들의 보상은 원룸 임대로 시작해서 원룸 매매, 상가 매매로 레벨업을 하게 되는데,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버티는 중개사는 초보에서 프로가 되는 과정이 되는 것이고, 이의 결과로 기존 중개사들과의 수입 차이에서 우위를 점하게 됩니다. 또한 지역마다 신축 건물을 짓는 곳이 활성화된 곳도 있고 그렇지 못한 지역이 있는데, 신축 건물이 꾸준히 올라가는 지역의 베테랑 중개사는 건축주 모임에 합류해서 신축 매물의 정보를 먼저 파악해서 남들보다 아주 빠르게 거래시켜 버리죠. 그러면 신축 건축주는 그 중개사를 신뢰하게 되고 그 다음에도 제일 먼저 매물을 알려주게 되는 선순환이 반복이 되는 것입니다. 자, 중개업이라는 것은 결국 사람을 상대하는 직업입니다. 앞에서 얘기한 매물을 확보하고 정보를 정확히 알고 있어도 사람을 제대로 대하지 못한다면 계약 성공의 성과를 내기 어렵겠죠. 건물주들은 정말 다양합니다. 상대하기가 편한 건물주, 공과사가 확실한 건물주, 복비도 넉넉히 안 주고 어, 법정도 제대로 안 주면서 입주한 세입자와의 분쟁 시 중개사에게 과도한 책임을 묻는 진상 건물주 등 건물주의 성향을 파악해야 되는 겁니다. 최대한 빠르게 이것을 파악하려면 평균 하루에 한 개 정도는 계약을 하면 되겠죠. 그렇지만 우리 초보 중개사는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최대한 발로 뛰고 사진 찍고 건물주와 통화해서 자신만의 리스트 작성을 구현해야 되는 겁니다. 앞에 언급한 건물주 중에 초보 중개사는 과연 누구와 거래를 터야 될까요? 사람 좋은 건물주? 아니면 공과사가 확실해서 중개사가 상대하기 까다로운 건물주일까요? 여러분이 초보 중개사라면 더욱더 가리지 말고 거래하고 안 입고 온 감정도 겪어보셔야 되는 겁니다. 다른 분야도 그렇겠지만 상대방이 까다롭다 해서 피하기 시작하면 부실공사의 원인이 되는 겁니다. 자, 이런 과정을 거치다 보면 누구는 포기할 거고 누구는 성장하겠죠. 다음은 세입자 상대하는 요령을 살펴볼게요. 자, 중개업자가 세입자를 상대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감을 잡아야 하는 것이 있는데, 바로 계약까지 진행할 수 있는 진짜 손님과 매물 정보만 파악해 보려고 하는 가짜 손님을 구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요즘에도 사전조사 없이 부동산에 갑자기 내 방에서 방을 찾는 세입자가 있기는 합니다만, 보통 방 구하는 사람들은 이미 인터넷으로 검색하고 부동산을 방문하게 됩니다. 여기서 부동산 업자는 시간 낭비하지 않고 빠른 거래를 성사시키기 위해서 진짜와 가짜를 가려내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를 파악해야 되겠죠. 입주 날짜, 지금 어디에 어떤 방에 살고 있는지, 애완견을 키우는지 안 키우는지, 몇 명이 살 건지, 신혼인지 싱글인지, 월세인지 전세인지, 보증금과 월세를 어디까지 원하고 있는지 등을 보통 통화로 확인합니다. 그 후에 방을 물색하거나 이미 알고 있는 방을 소개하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희한한 일들이 빈번하게 발생하죠. 예를 들어보죠. 한 중개사가 손님을 만나서 열심히 방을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알고 봤더니 두 달 뒤에나 입주할 예정인데 미리 방을 알아보고 있다는 겁니다. 참 황당하겠죠? 세입자가 입주 날짜를 속이거나 이사 날짜를 잘못 알고 있는 등의 이유로 이런 경우가 생각보다 빈번히 발생합니다. 원룸 임대는 방을 보고 나서 최대 이, 삼 주 안에는 입주를 하는 조건이어야 건물주가 계약을 허락할 겁니다. 그런데 방을 다 보고 금액까지 깎아놨는데 두 달 뒤에 입주해야 한다고 말하면 건물주가 계약을 하지 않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부동산 입장에서는 곤란한 상황이 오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이유들 때문에 진짜 손님과 가짜 손님을 구분하지 못하면 이렇게 헛수고하는 일들이 생기는 겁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중개사가 세입자를 데리고 방 소개를 하다 보면 건물주에게 연락해서 빈방이 맞는지 확인하고 방비번을 받아서 소개하게 되는데, 보통 한 명의 세입자가 그날 방을 소개받을 때 최소 두 개에서 최대 다섯 개 정도는 보겠죠. 이 방을 본 세입자가 계약을 하지 않고 그냥 가면 건물주들은 다시 중개사에게 연락해서 방 보고 갔냐, 세입자는 방이 마음에 들어 하냐, 방이 마음에 안 든다고 한다 그러면 뭐 어떤 게 마음에 안 드는 거냐, 이런 식으로 물어봅니다. 자, 중개사는 여러 건물주들에게 이런 전화를 받게 되면 당연히 부담이 되는 겁니다. 사람이니까. 방을 보러 온 손님은 한 명이다 보니까 오늘 보게 된 여러 방들 중에 한 개만 계약하게 되겠죠. 만약 손님이 방을 다섯 개 봤다면 네 개는 계약이 되지 않겠죠. 중개사는 계약을 못하게 되는 다른 건물주들에게 여러 미안한 마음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업무의 효율성, 심리적인 부담감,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진짜와 가짜를 구별하는 것은 첫 번째로 중요한 요소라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 세입자가 과연 이 건물에 계약했을 때 문제가 생기지 않을 사람인지 판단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 부분은 사람을 많이 만나봐야 알 수 있지만 이 영상에서는 모든 사례를 설명드릴 수가 없으니까 제가 한 가지 팁만 드리겠습니다.
월세를 밀리는 세입자냐 아니냐만 잘 가려내도 건물주에게 전화 와서 핀잔을 듣지 않겠죠. 그래서 세입자와 방을 소개해 주면서 이동할 때 자연스럽게 직업, 연봉 등을 파악하게 되는데, 실제 연봉이 낮은 세입자들도 있기 때문에 센스 있게 가려내는 것은 스스로 연구해 보면 금방 터득하게 될 겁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직업 연봉도 허세로 이야기하는 세입자들도 있으니까 주의하셔야겠죠. 중개업자라면 당연히 중개업을 하면서 복비를 많이 주는 건물주와 거래하고 싶은 마음은 누구나 가지고 있을 겁니다. 특히 신축 중개 시에는 보너스를 많이 받죠. 하지만 신축만을 원하는 세입자만 있는 것이 아니고 보통의 세입자들은 가성비가 좋은 매물들을 구하기 때문에 시세와 금액이 비슷하더라도 구조가 잘 빠진 것들을 선호하기 때문에 초보 중개사들은 이 점을 꼭 체크해서 중개를 배우고 그만큼 방들을 많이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구조가 좋고 깔끔해서 가격이 착한 곳은 순식간에 계약되니까 이 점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은 세입자에게 안내를 할 때 절대 하지 말아야 하는 것 중 매우 중요한 한 가지 포인트를 말씀드릴게요. 손님에게 휘둘려서 건물주에게 금액을 먼저 깎지 마시길 바랍니다. 깎아놨는데 손님이 이 방을 계약하지 않으면 건물주에게 신뢰가 깎이겠죠. 이런 경우가 초보 중개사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것 중 하나일 것입니다. 손님이 계약할 것처럼 금액을 좀 깎아보라고 요구하는 경우에는 네, 좋습니다. 그럼 손님 바로 계약금 소액이라도 주인분 계좌에 넣을 수 있을까요? 다른 게 아니라 손님 입장에서는 금액을 깎아놓고 다른 방을 보러 갈 수도 있겠지만 저의 입장에서는 주인분에게 금액을 어렵게 깎아놓고 손님이 계약을 안 하시게 되면 저의 신뢰도가 떨어지니까 손님께서 계약금을 지금 넣을 용의가 확실하시다면 제가 얼마라도 낮춰보겠습니다 라고요. 부동산 일을 하면서 계약에 쫓기고 사무실 눈치를 보기 시작하게 되면 되던 일도 안 되겠죠. 처음에는 누구나 실수하고 계약을 많이 못하는 것이니까 절대 기죽지 않고 담대한 마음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평소에 어떤 습관이 필요하냐면 건물주와 통화할 때 반드시 자신만의 노트에 건물주의 성향, 그 건물의 임장 내용, 현관 비번, 방 비번, 방 구조, 상중하 이 정도를 반드시 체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방을 안내하다가 손님에게도 노트에 메모된 것들을 딱 보여주시면 손님은 아, 이 중개사가 정말 열심히 일하는 분이고 이 사람과 계약하게 되면 내가 살다가 민원 문제가 생겼을 때 도움을 청해도 기꺼이 해결해 줄 분이구나 라고 느끼지 않겠습니까? 그만큼 중개를 하면서 필수로 갖추고 있어야 되는 것이 많고 변수도 많고 손님들의 성향도 천차만별이니까 습관을 그렇게 들여보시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 짧은 영상으로 모든 과정과 변수들을 설명하기에는 다소 부족할 수 있지만 앞에서 말씀드린 내용 정도만 알고 시작해도 충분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질문을 하나 던지겠습니다. 앞에 언급한 해당 지역의 매물들, 매물들의 사진, 건물의 정보, 즉 건축 연도나 외관 사진, 건물주의 성향 등을 부동산을 시작할 때 기본적으로 얻을 수 있는 시스템이 있다면 어떨까요? 네, 지금 여러분이 생각하고 있는 그것이 바로 공실박스입니다. 공실박스 시스템에는 위에서 언급한 것들 중 건물주와 손님을 상대하는 요령을 제외한 대부분의 정보를 제공합니다. 제가 공실박스를 처음 설계할 때 일 인 중개사에게 포커싱을 했습니다. 손님이 갑자기 찾아왔을 때 중개사는 방을 즉시로 보여줄 수 있어야 되고, 손님의 마음이 바뀌었을 때 현장에서 다른 매물을 찾아봐야 되는데 그 걸리는 시간 없이 바로 찾아서 보여줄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 또한 방을 본 손님이 바로 결정을 못하고 며칠 기다려야 되는 상황도 있고요. 보았던 방들 사진을 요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편리하게 매물을 담고 메모하고 사진을 즉시 보내줄 수 있는 시스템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죠. 계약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하루에 방을 보여주고 계약서 작성까지 두세 건이면 매우 바쁜 하루를 보내게 됩니다. 계약서 작성하는 시간도 많은 시간이 걸리죠. 빠른 시간 안에 조건에 맞는 방을 찾고 보여주고 계약서 작성까지 한 시간 내로 처리할 수 있다면 금상첨화겠죠. 저는 이러한 것들을 공실박스 시스템 안에 모두 녹여 놓았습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 유월 현재 공실박스는 십여 개 도시에서 서비스 중이고, 공실박스는 중개사의, 중개사에 의한, 중개사를 위한 서비스가 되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공실박스였습니다.